전 세계 트로트 팬들의 가슴을 뛰게 한 그 한순간, 미스터트롯 삼 무대 위에서 번개처럼 터져나온 우승의 기적. 단숨에 국민의 사랑을 한 몸에 받은 김용빈은 우승의 영광뿐만 아니라 그가 받은 출연료와 행사비 면에서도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을 기록하며 우리 시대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우뚝 섰다. 이번 기사에서는 김용빈이 폭발적인 출연료를 공개하며 엠씨 김성주의 충격 고백과 함께 대중의 관심을 한 몸에 받게 된 그 화려한 행보를 심도 있게 파헤쳐보고자 한다. 김용빈이 우승한 날, 스튜디오 안팎은 환희의 물결로 뒤덮였다. 수많은 카메라와 조명이 집중되는 가운데 그의 눈동자에서 반짝이는 열정은 마치 별빛처럼 빛나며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시대를 예고했다. 이 뜨거운 열정과 함께 우승 상금 삼억 원의 기쁨에 더해진 출연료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금액으로 공개되며 방송계 전체에 충격을 안겨주었다. 팬들은 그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무대 뒤 감춰진 노력과 헌신의 경의를 표하며 이번 기회를 통해 그의 진정성과 열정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 특히 사월 미스터트롯 삼 우승 이후 그의 행사비가 드러나자 팬들의 심장은 마구 뛰기 시작했다. 방송 역사상 전례 없는 엄청난 금액, 무려 천만 원대 후반에서 이천만 원을 훌쩍 넘는 금액이 공개된 순간 티비 화면 앞에 시청자들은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다. 무대 위에서 빛나는 모습과 달리 금전적 수치는 냉정한 현실이지만 그 속에 담긴 노력과 열정은 결코 숫자로 환산할 수 없다는 점을 느끼게 했다. 엠씨 김성주의 인터뷰에서 나온 충격적인 발언은 그야말로 금기시된 사실을 폭로한 듯했다. 제가 방송을 오랜 기간 해봤지만 이런 금액은 처음 봤습니다. 라는 그의 말은 그저 한마디의 감탄을 넘어 김용빈의 인기와 성공이 단순한 행운이나 우연이 아니라는 강력한 증거로 느껴졌다. 김성주의 솔직한 고백은 많은 업계 관계자뿐만 아니라 보통 시청자들에게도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으며 그가 보여준 감동의 순간을 더욱 극적으로 만들었다. 김용빈의 출연료 상승은 단순히 미스터트롯 삼 우승의 결과만은 아니다. 그는 이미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과 광고, 공연 무대에서 뛰어난 기량을 선보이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아왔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전통적인 틀을 깨고 모던하고 트렌디한 감각을 무대 위에 그대로 담아낸 그의 모습은 젊은 세대에게도 큰 인기를 끌었으며 그로 인해 출연료와 행사비의 상승은 당연한 결과였다. 이번 사월에 공개된 금액은 그동안 쌓아온 그의 명성과 가치를 여실히 증명하는 수치이자 앞으로의 무한한 가능성을 예고하는 중요한 지표로 작용한다. 김용빈이 우승한 날의 감격적인 순간부터 지금까지 이어진 그의 모든 발자취는 대중들에게 끝없는 영감을 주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색을 넘어 사람들의 영혼 속 깊은 곳에 잔잔한 파동을 일으켰다. 한 번 들으면 잊을 수 없는 그 노래들은 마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모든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감동을 선사한다. 김용빈은 우승 후에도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와 사랑에 대해 팬이 나의 전부라는 겸손한 마음을 잃지 않았으며 이로 인해 더 큰 책임감과 사명감을 느끼게 되었다. 우승 이후 그는 급변하는 상황 속에서 자신의 음악과 팬에 대한 깊은 애정을 공개 인터뷰를 통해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엠씨 김성주와의 대담 속에서 김용빈은 출연료는 단순한 숫자일 뿐 진정 중요한 것은 음악과 팬들에게 전달되는 제 마음이라며 자신의 성공에 대해 겸허하게 받아들임과 동시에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강한 의지를 드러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우리 모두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그가 왜 대세 중의 대세라고 불리는지 명확하게 보여주었다. 미스터트롯 삼 우승 후 대대적인 미디어 등장과 각종 행사 요청 속에 바쁘게 움직이던 김용빈은 단순히 한 시기의 스타를 넘어서 대한민국 대표 트로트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확실히 다졌다. 각종 방송 출연, 광고 모델, 공연 등 다방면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그의 행보 하나하나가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매 회차마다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며 그를 글로벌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부를 수 있을 만큼의 영향력을 행사하게 된 것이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김용빈이 공개한 그 엄청난 출연료 금액은 단순히 돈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그동안의 노력과 헌신이 집약된 결과물로 볼 수 있다. 팬들은 그의 공연 티켓을 사기 위해 줄을 서고 에스엔에스에서는 김용빈 신드롬이라는 해시태그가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에 온 국민이 동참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어느새 그의 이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의 이름을 넘어 새로운 시대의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된 것이다. 또한 우승 이후에도 그의 활동은 단순한 성공에 머물지 않고 앞으로의 무한한 가능성을 시사하는 도전의 연속이다. 최근 공개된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와 대대적인 팬 미팅 계획은 그의 미래 비전을 명확하게 드러내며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한층 더 성장하는 모습을 예고하고 있다. 김용빈은 더 가까이, 더 자주 팬들과 만날 것이라는 포부와 함께 무대 위에서뿐 아니라 삶의 모든 순간에서 팬들에게 진심 어린 사랑을 전하고자 하는 의지를 굳건히 다지고 있다. 그리고 그의 이런 다짐은 단순한 말에 그치지 않는다. 이미 국내 각지에서 열리고 있는 공연 현장은 그의 열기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으며 해외에서도 그의 음악과 매력을 알아보려는 목소리가 점차 커지고 있다. 이렇게 국내외를 아우르는 그의 활동은 단순히 한 시대의 트로트를 대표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문화적 현상으로 확산되며 미래 예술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갈 것임을 예고한다.
그의 이러한 성공 뒤에는 끊임없는 자기개발과 무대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 그리고 무엇보다 팬들에 대한 무한한 감사가 자리 잡고 있다. 우승 후 받은 상금 삼억 원도 그가 이룩한 성취와 앞으로의 도전에 투자될 발판임이 분명하다. 김용빈은 우승의 기쁨을 팬들과 나누고 더 큰 꿈을 이루기 위해 앞으로도 끝없이 노력할 것이라는 다짐을 밝히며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본 엠씨 김성주의 충격 고백은 그저 단순한 인터뷰 한 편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한 가지 큰 메시지를 전달해준다. 그것은 바로 진정한 성공은 숫자로만 판단할 수 없는 감동과 열정이라는 것이다. 김용빈이 몸소 보여준 그 빛나는 무대와 그의 진솔한 마음, 그리고 팬들과의 뜨거운 소통은 앞으로도 우리에게 수많은 감동의 순간들을 선사할 것이다. 결국 미스터트롯 삼의 우승자로서, 그리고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우뚝 선 김용빈의 이번 출연료 폭발은 단순한 금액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것은 그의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 그리고 자신을 믿고 지지해주는 팬들에 대한 깊은 감사의 표현이자 미래를 향한 굳건한 발걸음이다. 앞으로 그가 펼칠 무대와 새롭게 선보일 음악, 그리고 팬들과의 더욱 뜨거운 만남을 기대하지 않을 수 없다. 오늘날 트로트 시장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는 김용빈의 발자취는 단순한 우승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그는 전 국민의 심장을 뛰게 할 만큼의 열정과 에너지로 무대를 장식하며 새로운 트로트의 시대를 예고하고 있다. 그의 이름이 다시 한번 뉴스 헤드라인을 장식할 때마다 그가 앞으로 보여줄 놀라운 도약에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고 있다. 이처럼 김용빈의 출연료 폭발과 그에 얽힌 모든 이야기는 단순한 한순간의 극적인 사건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불멸의 감동과 영감을 만들어내는 중요한 사건임은 분명하다. 그의 눈부신 성공과 이를 가능하게 한 충격적인 사건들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과 자극을 주며 음악과 예술의 무한한 가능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 줄 것이다. 지금 이 순간 김용빈은 단순히 무대 위의 스타를 넘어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는 문화 아이콘이자 미래 예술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선구자로 우뚝 서 있다. 그의 빛나는 여정은 앞으로도 멈추지 않을 것이며 그를 바라보는 수많은 팬들과 대중은 그의 새로운 도약을 가슴 벅차게 응원하고 있다. 앞으로 펼쳐질 김용빈의 새로운 무대와 도전, 그리고 그가 선사할 수많은 감동의 순간들은 우리 모두에게 잊지 못할 역사로 남을 것이다. 그가 진정으로 대세 중의 대세임을 입증한 이번 출연료 폭발 사건은 앞으로의 그의 행보에 더욱 큰 기대와 관심을 불러일으킬 것이다. 김용빈과 함께하는 밝은 미래를 상상하며 모두가 그의 다음 무대를 기다리고 있다.
마지막으로 이번 충격적이고도 화려한 출연료 공개와 그에 대한 엠씨 김성주의 놀라운 고백은 우리에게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남긴다. 그것은 바로 음악과 사랑, 그리고 진정한 열정이 얼마나 위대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증명해주는 생생한 증거다. 김용빈, 당신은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영원한 영감의 원천으로 남을 것이며 앞으로 펼쳐질 무대 속에서 더욱 눈부신 역사를 써 내려가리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이처럼 무대 위의 찬란한 별, 김용빈의 성공 스토리는 단지 시작에 불과하다. 그의 열정과 노력이 앞으로 만들어낼 새로운 전설을 기대하며 우리 모두 그의 도약을 계속 지켜볼 것이다. 지금 이 순간 전 국민이 하나 되어 김용빈의 찬란한 미래와 함께 호흡하는 모습을 상상해보자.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그날까지 우리의 응원은 끝없이 이어질 것이다.